짠!
오늘은 한번
겨울방학에 꼭 있는 유형 2! 아니, 오빠 먼저 그랬잖아.
아니, 간다 오빠킹!
오빠 먼저 그랬잖아.
진짜.
아니, 오빠 먼저 그랬잖아. 아니야. 가자. 아니, 엄마. 아, 엄마.
아니, 안 돼.
아, 오빠 어딨지? 오빠. 오빠 어디 있는 거야? 오빠. 아, 오빠가 없네. 그냥 나 앉아야겠다, 여기. 뭐야, 여기 검은색 줄이 있네? 우와, 요런 소파가 있었나? 너무 좋다.
아, 뭐야! 깜짝아!
아니, 못 보였어?
아니, 나 지금 카멜레온 하고 있었다고.
아니, 카메라는 왜 해?
아, 왜냐면은 심심하니까. 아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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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따라하지 말라고요.
그쪽이나.
아니, 따라하지 말라고.
아니, 그쪽이야말로.
이거 못 따라하겠지? 아니, 뭐 하냐고요, 지금. 안 되겠다. 걸읍시다.
오빠, 어딨어? 오빠, 여기 있네. 아니, 오빠, 나 들리냐고. 아니, 저기 맛있는 거다. 아! 아, 뭐야, 들리는 안 들리는 척했네.
아니, 나 지금 이거 이어폰 듣고 있잖아요.
아니.
아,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어떡하지?
너 안 들린 척했지?
안 되겠다. 간다!
내가 승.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다 외웠다. 애플 한번 써볼까? A P P L E 이거 맞겠지? 이제 한번 외국인이랑 대화하러 가볼까?
뿡! Hello. What's your name?
<clears throat> 어쩌네? 뭐지? Hello.
How old are you?
애교를 보러 가볼까? 애교 귀엽겠지? 어, 오빠 애교 부리는 거 보러 갈래? 말해.
응.
아, 네.
뿌잉뿌잉.
우와. 아, 그만해, 진짜. 진짜 이상하다, 진짜. 뭐 이제 끝.